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는 공허분쇄 맵의 완고한 상대죠. 저번에 블리즈컨 우승작에 그 영웅이 나오는 돌연변이와 극성, 그리고 보호막이 돌연변이원이고요. 아무래도 제일 걸리는 거는 극성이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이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말이 참 많죠?
더 필요합니다.
저기 균열 보이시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빌드는 말 안 해도 다들 아시겠죠? 14 인구일 때 pylon 먼저 짓는 거, 그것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가스를 하나를 지읍시다. 완벽하게 막타로 끝났죠? 깔끔하고 좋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넥서스 좀 빨리 째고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처음 거는 과충전으로 좀 막읍시다.
내게 의지의 보험이 프로토스를 상대해야 하는 날인가 보군.
연구 완료.
아하, 이거 아주 재미있게.
이거는 때려도 안 죽죠.
승천의 사슬에 따라 내 목숨은 군주님.
군주님께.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내가 모두 불태워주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것. 그리 될 것이다. 그동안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어. 뭐냐? 내 그리 될 것이다. 물론 내가 뭐냐?
이거는 우리가 처리해줘야겠네요. 스킬을 많이 써줘야 조금은 더 빨리 깨요.
물론 내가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내 시간을 낭비
어차피 천천히 깬다고 문제 생기진 않으니까.
내 바람대로 영원한 복주.
테크를 올리고요.
내 검이 적수를 만난다.
동맹이 공격 중입니다.
내 목숨은 군주님. 감시자의 생명력과 내 생명력을 채우지. 내 시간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이 지원은 말 죽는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DPS 정말 안 좋죠, 초반에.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업그레이드를 미리 조금 찍어 놓읍시다. 게이트가 1, 2, 3.
뭐냐?
게이트는 충분하게 놀렸죠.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내 시간을 말해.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아, 잘못 썼어.
죽음의 함대가 내 내가
아따, 진출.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펜을 씁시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저거는 못 죽이니까 일단 놔두고요. 어느 놈이 우리가 부숴야 되는 놈인지 잘 구분하는 게 좋아요.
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말해. 당장 내 바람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과충전으로 막읍시다, 저건.
검이 적수를 만났다.
베스핀 가스가 더
넌 인류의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아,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뭐냐? 군주의 리.
그리고 탐지기
내 목숨을 군주님.
3개 정도는 돌려주는 게 좋습니다.
나에게 힘을 넣어. 넌 지구를 위해 나서서 약점을 위한 어제 없애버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아, 혼종이 저걸 먹는구나.
감염의 힘은 강력한.
조효과를 혼종이 먹는구나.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내 목숨을 군주님.
일단은 미라만 내고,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뭐야, 저것도 걸어 나오는 버그 있어?
내 목숨을 군주님.
대천사가 어디론가 도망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격하기 전까지는 십중팔구 자가 수리를 할 겁니다.
분해해버리고요.
오, 저도 저런 기체 한 대 몰아봐야겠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게이트로도 안 바꿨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손실을 입은.
다시 태어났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공허 분쇄자가 이제 3마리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숫자를 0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파로 녹여 죽입시다. 파 같은 경우에는 노트 딜이라서 둘 다 내 거가 아니네?
마지막 분쇄자입니다. 녀석이 내 요새 페인트 칠에 흠집을 낸 걸 후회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이러면 끝이 나죠. 그냥 서로 1인분 딜량만 낼 수 있는 조합으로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1차는 제가 쏩니다.
거의 그냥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
돌연변이 같은 느낌이 아닌데? 이번 돌연변이는?